어, 안녕. 나는 뱀파이어 왕국의 여왕 마라라고 해. 오늘은 내가 어 왕을 뽑을 건데, 아유, 투비는 왜 이렇게 아기를 다루는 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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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아유, 깨우러 좀 가야겠다. 뭐야 이거 옆방에서. 에이, 얘 투비야.
아,
투비 방이 어디였더라? 아, 저기 있구나.
아, 아, 아,
투비야!
음,
투비야!
아, 어, 뭐야, 뭐야, 왜요, 왜요?
아, 오늘 왕을 뽑는 아주 중요한
어, 다시 누워.
어, 내가 전에. 빨리 와라. 오늘 니, 니 아빠는 돌아가셔서 왕이 없고 오늘은 왕을 뽑는 날이야.
네, 네,
그런데 왕, 왕이 될 사람이 없어서 니, 니가 해야 돼.
네. <laughs> 뭐야,
요즘, 요즘 뱀파이어 핫하지 않잖아. 그래서 니가 해야 돼.
이런.
빨리 해. 앉아!
아, 아,
네, 왕이 된 기념소감.
좋네요.
그거밖에 없어?
잘 이끌어 나가죠.
에이레이, 방에서 잠이나 자자.
네.
에이, 참나. 음, 음, 내 방으로 가야겠다. 아유, 투비는 왜 이러는 건지.
음, 음, 음.
진짜 왕이 될 마음이 하나도 없어. 아유, 하휴, 진짜. 진짜 잘하고 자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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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이네. 어,
음, 오늘은 투비한테, 음, 오늘은 투비, 투비 일어났으려나?
학교 가야지.
어, 내가, 내가 왜 여기로 가지?
학교,
투비야, 오, 일어났네.
학교.
웬일이래? 그래, 학교 갔다 와.
예. 어,
아, 투비한테 그 말 안 해줬구나. 투비야! 오늘 학교 쉬는 날이잖니.
그럼 친구랑 놀러 가야지.
그리고 우린 학교를 아예 안 다녀.
어, 뭔 소리예요? 다니거, 다니거든요.
너 스물 되지 않니?
뭔 소리예요? 아직 그거 이고만.
내가 잘못 알았나?
그렇겠죠.
음, 마흔 살이 되니까 기억이 없네. 아유, 나도 이제 할머니가 되려나.
아,
역시 딸기 아이스크림은 맛있어. 그것도 투비 몰래 먹는 게 더 맛있어.
아, 지, 집에 산책이나 하러 가야지.
음, 음, 음.
아, 뱀파이어가 안 좋은 점이 이거야. 햇빛을 받으면 아파하니까.
아, 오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 마라티비를 마라티비 마라티비 마라티비가 나오는 날. 아, 물론 투비티비도. 음,
아, 바닷가 보니까 좀 활기네. 아, 아, 죽- 죽는 줄 알았네.
어머나! 어머나, 내 입에서 왜 피가 나오지? 어, 아, 내가 뭘 잘못 먹었나 보네. 어, 이거 맛있네, 피. 음. 근데 맛있어, 피가. 음. 일단은.
유후후후, 유후후후.
음.
산책, 즐거운 산책.
음. 일단은 계단으로 운전이나 운동이나 해야겠다. 함께해요. 날이 좋네. 어, 저기 투비네? 투비야!
유후후.
투비야! 뭐야, 어디 있어? 엄마 피하는 거야, 지금? 아, 설마. 내가 지금 고, 고, 지금 내가 아기 때부터 길렀는데 설마 그럴 리가 있겠어? 도망갔네. 아이씨. 아, 진짜 내가, 내가 뭘 살 때부터 길렀네. 뭐, 열한 살, 아, 이제, 이제, 이제 열아홉 살 되나? 나 그래, 아, 진짜 내가 얼마나, 얼마나 길렀는데. 음. 어떻게 엄마를 버리고 갈 수가 있지? 아, 그것보다 햇빛이 너무 강하네. 어떡하지?
음, 음, 음,
아, 진짜. 아, 진짜! 아, 나, 진짜.
아, 걸어서 가야 돼. 이제 나이 들어서 아, 걷지도 못하는데. 아씨, 망했네.
아하, 우리 집에 이런 개가 있었네.
아, 진짜! 투비, 너 집에 가서 보자.
왠지 느낌이 안 좋다. 오늘,
너 집에 가서 보자.
오늘 하루는 친구네 집에 자야겠구만.
내가 이거 부셔더라도 다 들어간다. 투비야, 너 집에 가서 보자. 내가 부셔더라도 간다. 아, 또 있어! 어떡해! 아, 진짜. 야, 나이, 나이 들어서 이 벌 잘 부시지도 않네. 꼭. 아! 안 되겠어. 각성을 해야겠어. 훗, 내가 각성하고 있지. 오, 딸기 파워다, 이게. 두비 어딨어? 아! 두비가 어디 있을까? 두비가 어디 있을까? 날, 음, 내가 너를 찾아갈 수 있단다. 나는 어디라도 찾아갈 수 있어, 너를. 오늘은 두비가 친구 집에서 자나 보네. 그러면 내일 뭐 두고 보지. 호호호호. 오호호, 두비. 정말. 엄마가 길어, 키워준 답도 모르고 무슨 라푼젤이냐. 혼자 뛰쳐나가게. 아유, 진짜. 아, 왕이 될 놈이 이렇게 안 가면 어떡해, 진짜. 아, 진짜.
안녕, 안녕, 자제?
아, 두비, 진짜.
아니, 얘네들은, 얘네, 얘네는 어떻게 이 집에 올라간대?
아, 진짜. 혹시 투비방에 있는 거 아니야? 투비야? 없구나. 내일 오면 두고 보지. 흐. 아직도 아침이군. 어, 벌써 밤이 됐군. 투비야, 내일 아침에 보지. 흐, 흐.
응, 음, 음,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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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새벽 몇 시다. 새벽 네 시 삼십 분. 폭풍우가 몰아치게 됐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지. 내 마음이 울리는 폭풍우!
어,
아, 투비 좀 와라, 제발! 아이고, 아이고, 속 쓰려서 살겠나.
어, 죽었네.
할 수 없어. 투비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유인해야겠다.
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낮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투비가 제일 좋아하는 피 묻은 유리.
네? 내가 친구들 우리를 좋아했어요. 근데 오늘,
피 묻은 유리 아닌가? 음, 일단은 내가 왜 이렇게 신경이 아, 아, 뭐야!
어, 오늘 날씨가, 날씨가 안 되네.
음,
어, 이제, 어, 이제 아프겠네.
이건 꺼내기 싫었지만 <laughs> 꺼내야겠지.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주 비싼 딸기 주스인데 하나에 일억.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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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내 일억짜리 으, 딸기 목션을 투비에게 줘야 된다니! 아들 키워봤자 무슨 나를 안 도와주네. 헤이.
우, 우메, 전기주스.
투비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유인해서 투비한테 어, 반성하라고 하고 왕이 된다고 하면은 이걸로 유인해서 하면 되겠지. 일단은 투비를 집으로 부르자. 아, 핸드폰을 안 갖고 왔구나. 그 투비한테 전화로 불러야지. 띠띠띠띠띠띠띠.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우, 얘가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끄끄끄끄끄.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투비야.
네.
오늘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일억짜리 딸기 주스 사왔으니까 이제 좀 와줄래? 일억이야. 이제 와줄래? 저기요? 끊었니? 살았니? 말았니? 투비님?
왜요?
그러니까 집으로 와. 알겠니?
쫓아.
음, 언제 와?
으,
아, 음,
언제 와? 어, 저기 있구만.
음.
저기 있구만. 두비야! 두비야. 닉, 문 잠금. 오호호호호. 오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 줄게. 하하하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란다. 가. 가란 말이야!
아,
가자.
근데 여기 막혀 있을 텐데.
엄마의 파워를 모르니? 봐봐. 막혀있어도 엄마의 파워면 한 방에 뚫려. 뚫려잖니.
그래.
여기로 뚫려야 되나? 아, 여기로 뚫어야 되구나. 근데, 아, 내가 내 집을 부셨구나.
참나, 본인 집을 부시다니.
아, 진짜 너 때문에! 어딨어? 어딨어?
그게 다 나 때문이네.
너 때문이야, 난 때문이야. 아, 저기로 가구나. 아, 진짜! 내가 봤잖아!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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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또 어디야? 아, 길 잃었어. 아, 여기로 가면 되구나. 아, 아니, 아, 진짜. 아, 투비야, 이제 엔딩 해야 되니까 빨리 와줘, 제발. 엔딩 해야 돼. 투비야, 좀 와줄라? 어, 왔네. 아, 네, 여러분들, 이상으로 말썽쟁이 투비야, 그를, 그를 엄청나게 걱정하는 마라, 마라 어머니의, 뱀파이어 어머니의 상황극이었습니다. 수부님?
왜요?
말썽쟁이입니까?
아니죠.
아, 아니구나.
실제로.
음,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치자가 두 명이나 늘었어. 그, 고치하지 말아주세요. 그럼 안녕.